근데 말 실수하면 큰일 나요. 전화가 막 온다고. 그래서 내가 나는 실수, 하나님 말씀 온전한 자는 실수가 없다 했어. 온전치 못한 자가 말에 실수가 있다고. 아, 요금은 있어 없어. 우리가 온전한 자가 돼서 백성을 가르치자는 거야.
아멘.
아멘.
성도를 가르쳐야 이런 신학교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종을 만났는데 이런 신학교를 만들고 세계 최고가는 신학교가 여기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것을 만들고 협력을 이루어왔는데 내가 이거 들어보고 맞으면 협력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이 계란은 며칠 만에 나오면 21일 만에 나온다. 아십니까?
21.
계란을 품어서 계란을 이것도 우리가 글만 보지 말고 자연도 좀 봐야 돼요. 시골에 가서 좀 살아보면 말이에요. 나도 그래서 닭을 사가지고 병아리도 키워보고 피워보고 다 해봤어요. 그리고 내가 확실히 설교를 한 거예요.
아멘.
나는 그냥 글자만, 나는 글자만 말하는 게 아니고 실제 그것도 닭을 사다가 키워서 병아리를 키워가 애비가 돼가 알을 놓고 하는 거지. 내가 7사를 다 했어요.
아멘.
여러분, 그런 체험을 하지 않고는 글자대학을 하지 말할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 계란도 두 가지가 있어. 무정란 있고 유정란 있어요. 무정란은 여태 가면 곤달 대표예요. 번데기 뻥 해야 보여요. 아, 우리 번데기 예수님이 우리가 누에가 부활됐어요, 안 됐어요?
부활됐죠.
부활하는데 왜요? 번데기잖아요. 계란도 이게 병아리가 못되면 뭐가 돼요? 곤달이에요, 곤달.
네.
곤달이 왜 되나? 무정란이 유정란이 돼야 되는데 무정란은 절대 이 계란 병아리가 만들 수 없어요. 저 딱 보면 알아. 아, 저 성도는 무정란이라 그러면 무정란이면 유정란이 되려고 노력해야 될까요?
아멘.
일러주면 개소리를 우리 목사님은 이런 소리 아닌데 무슨 소리 이래요. 왜? 자기 아집에서 못 벗어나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넓은 세상을 보는 안목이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계란은 유정란이 품속에 들어가면 닭 품에 들어가면 닭이 병아리를 낼 때 하나 보시라고요. 닭을 저 있는 닭도 안에 엮고 목사님들은 성도를 병아리 같이 키워서 내서 세상을 보게끔 만드는 것이 지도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봉사가 돼가 나가 전부 봉사가 돼가 도둑놈이 돼가 이 교회가 세상이 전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님 그냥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이걸 모르면요 창조하고 못합니다. 내가 창조하고 싶으면 이 닭부터 하래. 이게 기초요. 내가 시골 가면 이것부터 먼저 합니다.
아멘.
시골 노인들이 목사보다 더 나아요. 닭을 피하가 닭이 너무 잘 알아. 어느 더 너무 저 전라도 부안 가서 강의한 그 사람들이 동네 사람 다 왔어. 이 설교도 가더라고. 야, 봐봐라. 야, 이 닭설교하는 강사님 왔다. 고에 얼마나 또 와요.
그런 신앙을 이제는 가지고 부흥강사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괜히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죽고 이제 그걸 끝났어요. 이제는 내 신앙을 바르게 써볼 수 있는 지도자가 나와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20만 나오면 이 닭이 병아리가 되어 딱 나오면 애미를 알아요. 우리 하나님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아멘.
참 하나님이지 가짜 하나님이지 그것도 몰라. 맹목적으로 믿고 있어. 그게 뭐야? 그 맹종이야, 맹종. 그는 믿음의 신앙이 아니라 맹종의 신앙이라는 거야. 우리는 맹종의 신앙하면 안 됩니다. 천국 절대 못 가. 우리가 믿음의 신앙이라는 믿음대로 우리가 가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계란이 20만 나오면 병아리가 되면은 애미 소리를 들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닭이 계란에서 나오면 줄탁이라고 합니다. 왜냐? 탁 쳐가지고 깨 나온다. 얘가 닭을 줄탁이다. 왜? 계란이 병아리가 됐다 이 말이야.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병아리가 되어 나오면 이거는 애미 소리를 듣고 독수리가 쪽제비가 오면 애미 품에 쏙 들어갑니다. 이거는요, 한번 꼭 되거나 성령으로 한번 나오고 이거는 품어주지 않으면 병아리가 안 돼요. 요거는 스스로 찾아갑니다. 신앙이 스스로 네가 찾는 자가 복이다 그러잖아. 나를 찾고 찾는 자가 복이다.
할렐루야.
이 신앙이 돼야 찾지 이건 못 찾습니다. 그냥 한번 꾹 나오면 그냥 제가 주인이 닭수에 이어주면 이게 내가 삶아먹어 버려. 이거는 안 삶아먹지만 요걸 삶아먹어. 맞습니까? 그런 신앙이 되지 말고 우리는 병아리 신앙에 대해서 애미교회 가자는 거야. 그래서 장성한 신앙교회 가야만 세상을 보는 눈이 열린다고.
아멘.
옛날에 우리는 어른들은 닭소리를 듣고 농사 일로 하고 그전에 시계가 어디 있어요? 시계 없었잖아요. 그럼 닭소리 들으면 야야 오늘 어디 뭔 가리인데 빨리 일 나가라. 그럼 준비가 그때 어차피 시계에서 막 요 필요 없어. 그전에 시계 없으면 닭소리 듣고 다 출발하고 먼 길로 가고 제사도 지내고. 아 그래서 그랬어요.
맞아요.
우리는 그래서 이 자연을 보고 인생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이런 설교도 못하면서 어떻게 걸쳐가지고 걸쳐가지고 집에서 일해보면 다 알고. 교회는 이 하나님의 감춰놨던 비밀을 전하는 교회가 진짜 교회예요.
할렐루야.
그런 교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진짜 이 성경에 감춰놓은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 비밀을 가리키는 종을 만나면 복 있는 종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계란이 덕을 이거 갖다 땅에서 오덕이라 그래요.
아멘.
오덕이라 그래요. 오덕이라 그죠? 이 오덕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신덕에, 신의 덕이 있어 없어요? 우리 신의 덕이 있죠? 우리 베드로전서 있어 없어요? 신의 덕이 있죠? 믿음, 절제, 인내 있지 없어요? 그럼 우리 신의 덕이 이거 안 잡기노? 이거 안 잡기네.
저걸 뿌려야지.
자, 그만 시간 간단히 치자. 자, 이 닭을 먹으면 애미가 주면 뭐를 먹나? 씨앗을 먹습니다. 이게 약속의 자녀가 되는 이 가나안에서 병화가 딱 되면은 무슨 자녀가 돼요? 아버지 약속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니까 말만 약속의 자녀 아니고 내 신앙이 개라 같은 신앙이 성령 받고 신앙적으로 내 마음대로 다니는 신앙이 병화가 딱 되면 애미가 주는 걸 먹게 되십니다. 이 씨는요, 우리가 씨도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내가 어떤 음식을 먹냐에 따라서 내 몸이 건강해지고 아주 하나님 기뻐하는 음식이랍니다. 하나님 싫어하는 음식은 뭐냐? 이 백미는 50% 받고 영양소가 없어요. 이거는 100% 영양소가 있습니다.
시, 눈 있는 시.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물며 뭐 개군이라는 말이 있죠. 응? 개군이라는 말은 강물에서 한 마리 학이 되는 거야. 학은 1000년을 살고 닭은 100년을 삽니다. 그 옛날에 어머니들이 결혼하고 나면 우리 누나를 보고 야야 시집가길래 이제 100년 내에 다 우리 어머니가 본문학 공부 안 했어. 왜? 구전을 듣고 내려왔더라는 거야. 그래서 야야 오늘 시집가가 이제 결혼해 가가 잘 살면서 100년 내려래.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게 무슨 말인데 내가 성경을 깨달아 보니까 야 닭이 100년을 살더라고. 학이 1000년을 살고 소가 25년 살고. 우리가 학교를 공부를 하면 우리 인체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했다. 그냥 글자만 하지 말고 창조를 했으면 머리부터 발까지 어떻게 창조가 됐나. 우리가 겉만 보지 말고 속도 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
아멘.
오장육부도 보는 사람이 뭘 하나님이 생명 생명 말씀 생명 누가 몰라. 오장육부를 알아야 생명 그 말씀이 나가는 거예요. 괜히 글자 생명 생명가 사람 하나 못 살리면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속.